꽃님들 안녕하세요. 어, 지금 제라름을 포장을 못했어요. 어, 너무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어, 저는 어제 말로, 어제, 어제 말로 싹 포장해서 낸다고 해놓고 어, 약속을 못 지켰습니다. 어제 이렇게 계속 막 포장하고 있었는데 어, 그저께 야생하고 화초 나간 그 상품들이 어, 한 세 분, 어, 냉해를 입었다. 어, 그런 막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어, 한 분은 냉해를 입었다 해서 어, 그냥 어, 환불해줬고 또 한 분을 어, 또 제라름 하나 뭐 사과 하나 뭐 어, 한 분은 또 저기 뭐야 어, 그냥 제가 다음에 어, 월요일 날 보내드리겠다고 하고 또 한 분은 뭐 월요일 날 다시 날 따뜻하면 다시 보내겠다, 반품시키겠다 이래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한 세 분이 그런 전화를 어, 문자를 받고 나니까요. 제가 강심장이라도 이 비싼 고급종 제라름을 도저히 못 보내겠어서 포장을 막 하다가 중단했습니다. 도저히 안 되겠다. 안전할 때 보내자. 매니저한테. 야, 이, 이거 야생화 저기 화초도 얼었다 하는데, 어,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고급종이 제라름이 비싼 고급종을 어, 도저히 안 되겠어서 여기 저기 뭐야 남부는 어, 구미나 음, 부산, 뭐 울산, 뭐, 뭐 대구 여기 남부는 보내도 되는데요. 어, 남부도 그냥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제라름이 또 한두 개 시킨 분도 아니고 남부에 막 세 개, 네 개, 막 다섯 개 이렇게 시키셨는데 어, 걱정이 돼요. 그래서 음, 제가 결정을 내렸어요. 어제 안전할 때 보내자. 안전할 때 시일이 걸리더라도. 물론 우리 여사님들 참 주문해 놓으면 어, 제가 또 어젯말로 싹 보내겠다 해놓고 오늘 이제 기다리실 것 같아서 어제 이제 남부에 계신 분들 몇 분은 제가 문자를 넣었습니다만은 오늘 당연히 올 줄 알고 어, 어제 넣었는데 이제 오늘, 오늘도 이제 간간히 어, 기다리셨나 봐요. 언제 오나요? 언제 오나요? 두 분이 그렇게 문자가 와서 어, 제가 어, 이거 안 되겠다. 커뮤니티에 그 게시물에 올려도 되는데 내가 게시물 작성은 어, 몇 년 전에 한번 딱 해보고 또 서툴러서 게시물은 또 올리기가 그렇고 그래도 이렇게 육성으로 말로 그냥 이렇게 어, 또 영상을 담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어, 이렇게 나와서 지금 음, 영상을 올립니다. 또 오늘 못 받으시면 또 내일이나 올까 하고 우리 여사님들 기다리시고 또 외출하고 싶어도 또 택배가 언제 올까 싶어서 외출도 못 하시고 어, 그러실 것 같아서 어, 제가 아, 허, 허리 찢은다고 허리가 좀 안 좋아서 허리 찢은다고 좀 있다가 누워 있다가 아, 나와 있, 나왔습니다. 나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보는데 아주 뭐 여기는 온도가 지금 뭐 십오 도 십육 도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어, 제라름 뭐, 음, 너무 잘 잘 데리고 있고요. 뭐 아주 쌩쌩하니 우리 제라름은 뭐, 뭐 물이 말린다고 해서 푹 싸그러지는 건 그런 건 절대 없잖아요. 제라름은 물이 말려도 잎은 쌩쌩하니 이 제라름은 어? 제라름은 너무 진짜 뭐 야생화나 이런 화초는 물을 말리면 그냥 나 죽었어 하고 폭삭하는데 제라름은 그게 없어요. 화분 들어서 가뿐해도 잎사, 잎, 잎장 꽃은 쌩쌩하니 그러니까 제라름은 너무 착하고 이쁜 꽃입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와서 보면은 제라름은 그냥 그냥 그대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꽃님들 기다리실 것 같아서 어, 오늘도 기다려, 어제 말로 어제 보낸다 그랬으니까 오늘 기다려, 또 이제 아 그래도 추우니까 나는 내일 오나 보다 하시는 우리 꽃님들 서울 중부지방 경기도 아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갑자기 제가 어, 영상으로나마 남겨야 되겠다 해서 이렇게 찍어봅니다. 어 그래서 어 제라름 제가 잘 이렇게 데리고 있으니까요. 보관하고 있으니까 월요일날 월요일날도 조금 위험은 해요. 월요일날도. 그런데 월요일날은 어, 남부 어, 남부지방은 월요일 날은 싹 보내도 될 것 같고 화요일부터, 다음 주 화요일부터는 계속 날씨가 너무 좋아요. 다 강원도고 뭐고 다 좋더라고요. 중부지방, 강원도. 그러니까 어, 월요일 날은 이 남부지방 싹 보낼 거고요. 화요일부터는 화요일부터는 뭐 경기도, 서울, 뭐, 어, 저기 뭐 양평, 뭐 강원도 뭐, 어, 요런 데 싹 날씨가 좋더라고요. 다 영상으로 떨어, 영상으로 높, 올라가고 또, 또, 음, 영하권도, 영하도 뭐 마이너스, 어, 삼 도, 이 도, 뭐, 어, 강원도도 뭐 삼 도 뭐 이렇더라고요. 그러니까 다음 주 화요일부터는 아주 다음 주는 진짜 평년 기온, 아, 따뜻한 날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월요일 날은, 음, 남부지방 다 보낼 거고 또 화요일부터는 싹 보낼 거예요. 강원도까지 싹 보냅니다. 어, 이 말씀 드리려고, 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렇게 잘 보관하고 있으니까요. 우리 꽃님들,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좀 기다려주세요. 어, 물론 뭐 꽃 시키고 나면 빨리 보고 싶겠죠. 그렇지만 냉해를 입어가지고 폭삭해갖고 오면은, 어, 우리 받는 꽃님도 너무 기분이 상하고 또 저도 그런, 어, 문자 받고 전화 받으면은 저도 많이 속상하고 그래서 어, 어제 한 세 분이 그래, 그래서 아주, 어, 야생화 화초도 그러니 이 제라름은, 어, 제라름도 사실, 음, 베란다 월동이잖아요. 제라름도. 어, 그래서 제라름도, 어, 괜히 안일하게 생각했다가는 안 되겠다. 그리고 이거 제라름이 다 고가 상품이잖아요. 어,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막 이렇게 제가 냈는데, 어, 또 뭐 네 개 다섯 개면 십만 원이 훌쩍 넘고 이런데 고가인데, 아유, 안전하게 안전빵으로 가자 이렇게 결정을 어제 내려가지고 포장하다가 한 열 박스 어, 정도 막 포장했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다 풀렀어요. 풀러가지고 다시 싹 이렇게 또 놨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꽃님들 월요일부터 남부는 월요일 갈, 갈 거고요. 월요일 포장할 거고요. 어, 중부나 어, 강원도는 어, 화요일, 화요일부터 이렇게 간다는 말씀 드립니다. 추워도 추워도 너무 추워요. 그래도 이월 달까지는 춥지 않을까 싶어요. 어, 그래도 다음 주는 이제 예년 기온으로 찾지만 추워도 추워도 너무 춥습니다. 지금. 아, 막 새벽부터 아침부터 눈보라가 여기 경산도 눈 보기 힘든데, 하, 진짜 막 아침에 막 눈보라가 휘날리고 지금도 바람이 엄청 불어요. 그래 앞마당도 지금 뭐 엉망이고요. 뒷마당도 어, 뒷마당도 막 봐가지고 뭐 물따라고 다 날라갔더라고요. 와서 보니까 바람에. 아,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어요. 그러니까 새벽에 기온이 엄청 춥더라고요. 그러니까 강원도는 막 십, 십육 도, 십칠 도 이런가 봐요. 그러니 어, 화초들이 도저히 뭐, 어, 경기 중부도, 어, 경기도 쪽도 너무 추워서, 어, 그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우리 꽃님들, 어, 기다리, 기다리시는 김에 조금 더, 어, 기다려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렇게 바람이 불어요. 아, 이렇게 막, 어, 바람이 불어 막 엉망입니다. 엉망. 아, 추운데 이 깔딱이들도 저 밑에까지 다 받침대도 다 내려가 있더라고요. 아유, 고양이들은 또 추운데 와서 밥을 먹고 밥을 싹, 물은 다 꽁꽁 얼었어요. 밥은 아주 그냥 싹 그래도 먹고, 음, 봉다리도 또 절로 내려가고 저쪽에, 저쪽에 내가 밥그릇 하나 놓고, 어, 저쪽에서 먹을 애들 먹고 또 여기 올라오면 또 먹고 가라고 이렇게 놨는데 밥이 지금 하나도 없어요. 아유, 고양이들이 자꾸 정원에 들어와서 아유, 그래도 밥이라도 좀 갖다 주자 하고 이렇게 밥 놨더니 아유, 새끼 고양이도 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밥이 하나도 없고 물은 아주 깡깡 얼어붙었네요. 이렇게 춥습니다 지금. 밖이야 춥던 말던 식물등 밑에 애들은 이렇게, 아, 식물등 밑에 애들은 이렇게 지금 잘 뭐 하루가 하루가 다르게 그냥 잘 자라고 꽃도 필라하고 이렇게. 이것도 조금이라도 너시아 제라륨, 너시아 제라륨인데 꽃 색깔은 요렇게 진하게 이뻐요. 꽃은 지금 다 졌습니다만은 요렇게 러시아 제라름이라고 해요. 어, 이리다 포록, 이리다 포 럭셔리, 럭셔리 러시아 제라름인데, 러시아 제라름이 꽃은 또 희한하게 또 이뻐요. 이쁜데 얘네들도 약해요. 얘네들도 잎이 굉장히 약하잖아요. 얘네들도 추위에 러시아에서 왔는데 꽃은 아, 춥, 음, 약합니다. 추위에 약해 제라름들이. 아, 그래서 지금 제일 잘하고 있는 식물등 밑에서 제일 잘하고 있는 애들이 후쿠시아예요. 후쿠시아. 후쿠시아가 지금 뭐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엄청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 제가 여기를 톡 잘라서 삽목을 하고 싶어도 빨리 꽃 볼 마음에 삽목하면 물론 뭐 많이 늘어나요. 이런 거 톡톡 다 잘라서 다 잘라서 꽂아만 놔도 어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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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 밝은 재 하얀 가루 묻혀서 꽂아만 놔도 잘 삽목이 되거든요. 후쿠시아 다 이렇게 톡톡 다 잘라서 삽목하고 싶지만, 아유 우리 꽃님들 빨리 이거 그냥 음 그냥 어 꽃대 달고 하면은 한 이거 한 삼월 달에는 꽃 필 것 같아요. 이월 가고 한 삼월, 삼월 초나 중순 되면 꽃 다 핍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지금 후쿠시아만 이렇게 잘 자라요. 이 여기 카페 온도가 좋으니까 아주 이거 요만한 모종 갖다 놓은 게 요렇게 큰 거예요. 요렇게 엄청 크죠? 엄청. 아유, 이거 보여줬더니 후쿠시아 분양 안 하나, 안 하나요? <laughs> 또 우리 꽃님들 후쿠시아 분양 안 하나요? 그러시더라고. 또 이것도 보여줬더니 이거 분양 <laughs> 카피해갖고 이거 분양 안 하나요? 그런데 아, 이것도 지금 <laughs> 아직 멀었습니다. 백산에 가면 아직도, 아직도 크지를 못하고 있어요. 어, 아직도 그렇습니다. 아유, 이렇게 후쿠시아 이렇게 보고, 아, 후쿠시아는 제가 또 모종 조그만 거 아주 또 한 열 개 또 주문해 놨어요. 쪼꼬미 쪼꼬미 열 개 또 <laughs> 주문해 놨어. 또 그 아주 좀 희귀종인데 보라색 꽃으로 피는 후쿠시아인데 아주 열 개를 제가 어, 주문해 놨습니다. 그래서 저도 주문한 지 지금 한 십 일이 다 돼요. 제가 그랬어요. 더 키워서 보내라. 어, 주문만 돈만 선불해주고 어, 더 키워서 농장에서 더 키워서 보내라. 그리고 날 따뜻하면 보내달라. 제가 아주 일부러 그랬습니다. 이렇게 저도 주문해 놓고 이렇게 어, 날 따뜻하면 보내라. 농장에서 더 키워주라. 이렇게 저도 그러고 있습니다. 후쿠시아 보라색 꽃인데 그 이름이 보라색으로 피는 그 귀한 종인데 그걸 제가 열 개를 주문해 놨습니다. 어, 그것도 우리 꽃님들이 너무너무 좋아하는 후쿠시아인데 제가 또 그것도 키워서, 키워서 어, 분양을 하려고 합니다. 어, 키워가지고, 어, 그렇게 모종을 아주 손가락만한 모종을 지금, 어, 열 개 주문해 놨어요. 어, 이렇게 후쿠시아까지 이렇게 봤습니다.
꽃님들, 저는 이제 토요일은 멀리 좀 가요. 멀리 가서 또, 어, 율마 이십 개 내가 또 주문해 놨잖아요. 농가에 이십 개 율마 팔아줄기라고. 어, 그래서, 어, 토요일 날은 또 율마 이십 개 가지러 가고요. 어, 또 저기 뭐야, 음, 일요일 날은 또 저기 농장에서 연락이 왔어요. 스카프, 스트렙토카르푸스, 어, 뉴질랜드 앵초. 또 한동안 제가 또 거기 못 갔잖아요. 어, 꽃이 좀 핀 게 있다, 꽃이 좀 있다 해갖고 연락이 저번 주에 왔는데 제가 못 가고 못 가고, 그래서 또 일요일 날은 또 스카프, 어, 스트렙토카르푸스, 어, 꽃핀 녀석들로 제가 이제 또, 또, 또 좀 가져옵니다. 일요일 날은. 그래서, 어, 일요일 날은 스트렙토카르푸스 갖다 놓고, 토요일은 또 멀리 가서, 또 멀리 가서 또 저 뭐야, 화초, 예쁜 화초하고 또 율마 이십 개하고 한 차 실어 옵니다. 율마 이십 개 한 차. 아이고, 큰일 났어요. 그 율마 실어 오려면 차에 다 들어갈지. 그래서 또 페추니아도 좀 주문해 놓고, 또 그 꽃 이거 인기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인기잖아요. 이거. 이게 그냥 순식간에 다 나가가지고 없다고 그랬는데, 이, 이걸 또 주문하신 분이 또 꽤 많으셨어요. 그래서 이거 하여튼 꽃이 좀 있으면 무조건, 무조건 빼서 좀 달라 이렇게 이야기해 놨더니, 어, 하여튼 꽃핀, 꽃핀 애들로 좀 해놓겠다고 해서, 어, 얘도 좀 가지러 가고요. 음, 페추니아도 좀 이따 해서 가지러 가고, 하여튼, 어, 토요일 날은 또 이쁜 화초, 어, 또 좀 들고 오겠습니다. 어, 이제 율마 주문하신 분들 또, 어, 박스가 만만치 않더라고요. 박스가 내가 좀, 어, 다섯 개 미리 보냈는데 큰 박스로 해도 세 개, 두 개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어제, 어제 막 박스 큰 거 막 한 다섯 개, 여섯 개 막 큰 걸 갖다 놨습니다. 미리. 그래서 월요일 날, 월요일 날 율마, 율마 시키신 분들 지금 열 몇 개 받아놨거든요. 어, 율마 시키신 분, 우리 꽃님들, 어, 큰 박스 준비해놨어요. 큰 박스에 해서 잘 싸서, 어, 보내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고, 또, 또 저기 뭐야, 그 제라름, 제라름 그 어제 방송도 그 좀 못난 거 남은 것도 어제 그냥 다 그냥 가져가셨어요. 다 품절돼서 계속 전화 와서 제가 댓글에 거기 영상 밑에다 품절됐습니다 하고 써놨더니 이제 좀 조용, 조용해지셨는데 지금도 계속 제라름 없냐고 제라름 없냐고 문자 오거든요. 아, 그래서 제라름도, 어, 제라름도 화요일날 갑니다. 화요일날. 화요일날 또 제가 일찍 가서 농장에 가서 화요일날 갖고 와서, 어, 화요일날 영상 찍을게요. 제라름 또 대품, 중품 사고 싶은 우리 꽃님들 화요일날 제라름, 어, 방송, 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어, 또 미리 또 홍보하고 또, 어, 또 이렇게 택배 이렇게 중단됐다는 거, 월요일부터 배송한다는 거 이렇게 말씀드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꽃님들 어, 이해해 주시고 참 기다려 주시고 또 문자 와서 또 그렇게 하니까 아 그렇게 하세요. 여사님 추우신데 아유 고생하시네요. 아, 그렇게 문자 달아주시고 진짜 우리 꽃님들은 하나같이 어떻게 다 천사님이실까. 문자 보면 참 감동입니다. 제가 댓글은 눈이 어두워서 길게는 못 달아도 아주 진짜 우리 감동 어린 문자 제가 많이 받거든요. 우리 꽃님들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제 추위도 뭐 사실 이월 한 달 뭐 많이 추워야 뭐 이제 이월 한 달이지 삼월 달은 사실 꽃샘 추위고 반짝 추위고 이월 달까지 저희도 택배 싼다고 참 뽁뽁이에 신문에 막 핫팩 두 개, 두 개씩 넣어서 일이 공정이 굉장히 시간이 걸려도 참 이제는 이월 달만 고생하시면 어 우리 꽃님들도 이제 택배 받기 수월하시고 우리도 이제 택배 싸기가 이제 진짜 수월해질 것 같고 날씨만 이제 음 추, 추운 것만 이제 좀 가시면 어 이제 빨리빨리 배송이 이제 빨리빨리 되지 않을까 이런 싶은 그런 생각도 들어요. 지금은 참 공정이 많지만 어 이월 한 달만 고생하자 이런 마음으로 어 이런 마음으로 하고 하여튼 다음 주 어, 화요일부터는 아주 쭉 날씨가 좋으니까요. 우리 꽃님들 꽃 많이 많이 시켜주세요. 어, 최선을 다해서 어, 싸서 아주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꽃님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